영등포구가 설을 앞두고 이월 칠일까지 제수용품 할인 행사와 상품권 증정 등 다양한 전통시장 이벤트를 개최합니다. 지역 내 여덟 개 전통시장에서 진행되는 설맞이 특별행사는 일정 금액 이상 구입 시 상품권을 증정하거나 과일 할인 행사가 진행되고 흥겨운 명절 분위기를 느낄 수 있도록 전통놀이 행사 등 다양한 즐길거리도 마련됩니다. 또한 구는 전통시장을 찾은 고객들이 편리하게 시장을 이용할 수 있도록 이월 십이일까지 시장 주변 도로의 주정차도 한시적으로 허용합니다. 영등포구 보건소가 꾸준한 운동과 맞춤형 건강관리를 도와주는 건강 영등포 이공팔공 프로젝트를 운영합니다. 이십 세의 건강을 팔십 세까지 이어가자는 의미를 담은 이 프로젝트는 운동 강사가 지역 주민을 대상으로 야외 공원에서 걷기와 근력체조 등을 교육하는 무료 건강증진 프로그램입니다. 특히 프로그램 시작과 중간 그리고 종료 후 세 번에 걸쳐 건강검사를 통해 개인별 맞춤 관리도 제공합니다. 모집은 이월 이십구일까지 총 사백 명을 선착순으로 모집하며 참여를 원하는 지역 주민은 보건지원과로 전화 신청하면 됩니다.